자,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 이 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네 개가 돼야 돼. 네 개가 되도록 하는 또, 어, 뭐 정수 a의 값이 모두, 어, 무엇이고 그것의 합은 뭐냐? 이거, 이건 푸는 거죠. 자, 첫 번째. 어, 자, 이 식을 x에 대해서 정의하는 거야. 어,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지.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분배해보자. 이 엑스 플러스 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x값을, 어, 큰 쪽으로 몰아줘야지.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여기다 플러스 이 엑스 하고 플러스 이 엑스 하면 오 엑스. 그죠? 음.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를 이쪽으로 보내야죠. 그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그러면 일 플러스 십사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얘를 없애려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하니까 그럼 오 엑스는 오 엑스는 십사, 아니, 십오 빼기 이는, 어, 십삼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죠. 그렇지? 그럼 x는, x는 어떻게 돼요? x는 오분의 십삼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지. 자, 이제 수직선을 그리는 거야. 이 번 수직선을 그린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x의 값이, x의 값 범위가 이 값이 검은 동그라미라는 걸 알아야 돼. 검은 동그라미. 얘가 검은 동그라미야, 지금. x는, 어, 얘보다 같거나 크다 할 때 얘는 검은 동그라미. 바로 얘가 검은 동그라미야. x가 검은 동그라미가 아니라 이게 검은 동그라미야. 알겠죠? 이거의 위치를 우리는 잡아내는 거야. 자, 수직선을 그려보자. 수직선을 그리면 정, 자연수가 네 개가 되도록 한다 했으니까 여기 영 쓰고 일 쓰고 이 쓰고 삼 쓰고 사 써보자. 또 오도 해줄까요? 자, 그러면 자, 한번 그려보자. 자, 일단 적당하게 한번 x의 값이 어, 여기, 여기 삼에 있다고 해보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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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검은 동그라미가 삼 위에 있어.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근데 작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야. x가 얘보다 작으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 이 검은 동그라미가 삼 위에 위치했을 때 x의 값은 몇 개야? 아, 세 개가 되죠. 이러면 안 돼.
그러면 x값이 네 개가 되려면 여기 있어야겠지. 여기 있다 있어야 돼. 자, 이렇게 했으면, 아, x의 값은 네 개죠. 이 x의 범위에 있는 x의 값은 네 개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또 네 개가 되는 범위가 있어요. 얘만 네 개가 되는 게 아니라 검은 동그라미가 여기 있어도 어떻게 돼? 이렇게 되니까 네 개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자, 오 위에 있다고 쳐보자. 검은 동그라미가 오 위에 있을 때는 어때요? x의 값이 다섯 개가 되지. 일, 이, 삼, 사, 오. 동그라미, 아, 영은 자연수가 아니야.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아, 검은 동그라미는 사랑, 검은 동그라미는 사랑, 사랑 같아도 되고, 이쪽으로, 이, 이쪽에 있으니까 사보다는 크겠죠. 그리고 검은 동그라미는 오랑은 같으면 안 돼. 같으면 오도 포함되니까 자연수에. 그럼 다섯 개가 되잖아. 그래서 오보다는 반드시 어, 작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요 사이가, 요 사이에 영역이 생기는 거야. 범위가 생기는 거지. 검은 동그라미 범위가 생기는 거야. 이해되죠? 그러면 이 검은 동그라미가 얘라고 했으니까 여기 오분의 십삼 플러스 이에이를 써주는 거지. 그럼 사, 오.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a만 남겨둬 보자. 어떻게 돼? 양쪽에 다 오를 곱해야겠지? 십삼 플러스 이에이. 오를 곱하면 오, 사, 이십오, 이십오. 그죠? 또, 음. 어, 이, 이제, 이에이만 남겨둬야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십삼. 이에이는, 음, 마이너스 십삼 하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삼 하니까 칠. 마이너스 십삼 하니까 십이가 되겠지. 자, 그럼 또 A, 어, 이거 A만 남겨둬야 되니까 이, 이, 이로 나누는 거지, 이렇게. 이로 나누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A는 A 범위가 딱 생긴단 말이야. 그럼 이분의 칠이죠. 그럼 얘 대분수로 바꾸는 거야. 삼과 이분의 일. 어, 여기는 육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아, 삼, 삼과 이분의 일보다는 같거나 크고 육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A에 해당하는 숫자는 뭐뭐, 뭐뭐가 되겠어요? 사부터 어, 오. 어, 이렇게 되겠네. 사, 오. 그죠? 그러면 이 두 숫자를 합하면 뭐가 돼요? 구가 되지. 그렇죠? 자, 음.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알겠죠?